되길. 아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로기를 위한 깜짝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예쁜 꽃다발을 가지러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꽃다발.
어, 어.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오늘 졸업식 있어요?
아니요, 오늘 아니고 졸업은 비대면으로 했는데 집에서 해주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로기가 <laughs> 좋아해야 될 텐데. 예쁘지?
와.
어제 로기가 졸업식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만 참석해서 아주 간소하게 졸업장만 받고 그냥 온 것 같아요. 티는 안 내는데 아마 그 로기 형아가 졸업을 했는데 이렇게 보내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래서 오늘 지금
깜짝 몰카 서프라이즈야.
로기 오빠가
감동의 서프라이즈.
네.
로기 형이 지금 몰라.
지금 빨리빨리 우리 시간이 없습니다.
응, 정확.
카드를 쓸 거예요, 각자 하나씩.
네.
핑크 핑크, 내가 좋아하는 핑크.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 <laughs>
음, 다들 썼어요? 오, 엄청 많이 썼네. 오, 데코레이션까지. 과연 로기가 감동을 받을 수 있을지. 어떻게 억지로 눈물을 한번 짜볼까요? <laughs> 아빠. 미리 다 했나요?
잠깐만요.
십 초 드리겠습니다. 십,
아니.
십, 구, 팔, 삼, 이, 일.
아니, 아니, 이거 글만 써.
뭐라고 쓴 거예요? 뭐야?
로기 형아 게임하는 모습이네.
아.
내가 형한테 잘하고 올라가자 이러는 거.
아, 뭐야.
어, 전화했었어? 언제쯤 올 것 같아?
어, 출발할 때 전화 드릴게요.
그래, 알았어.
네.
어, 올 것 같아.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예요? 엄청 큰데?
뭐지 이거?
우와!
뭐야?
우와!
<laughs> 아, 이거 받침대네, 받침대. 자, 잡으세요.
에? 그게 뭐예요?
잡아. 어, 이거.
이게 뭐야? 고양이들이 지금 불러왔어.
궁금해, 궁금해. <laughs>
너희들의 가능성은 무한대란다. 졸업 축하해.
민희야, 여기 한 번 더 꽂아줘.
아, 이거 밑에 끼는 게 힘들겠는데?
아, 이거 맞추기가 되게 어렵네.
어, 됐다.
오! 오, 위에가 이상해. 내려야 돼. 좀 내려야 돼.
좀 내려야 돼. 됐다. 어, 여기 아래가
어, 여기가 구겨졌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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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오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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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힘드네.
<laughs>
약간 이게 뉘어져야 되는 거가 맞지 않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안 돼, 안 돼. 아까가 나, 아까가 나. 어, 어, 어. 네. <laughs> 뭐야. 아. <laughs> 그렇게 해서 나타나.
이런 거?
어.
예!
딱 이렇게 걸어.
로, 로, 유, 가, 저, 로, 저, 가.
축하, 졸업, 축하. <laughs> 어? 이제 그만하자. 망가질 것 같아.
봐봐.
어머, 이거
어떡해. 어, 이상해졌어.
아! 아! 아, 아파.
됐어? 어, 됐네. 이제 더 이상 건들지 말자. 그거 숨겨야 돼, 숨겨야 돼. 우리 저거 하자, 이제 저거 하자, 저거.
야, 아직도 뭐 남았어? 야, 쟤네 집어넣어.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laughs> 우리 쿠키가 또 이런 거 보면 또 환장하거든요.
먹으면 안 돼.
쿠키 잠깐 집어넣을래?
어, 추.
쿠키는 전혀 관심이 없어.
아니, 누키도 좋아해, 이거.
쿠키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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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 <laughs> 고양이들이 지금. 누키도 잠깐 여기 있어야 되겠다. 난리, 난리. 지금 난리 법석.
우와.
오.
예쁜 것 같은데?
어, 예쁜데? 어, 됐어. 간단하지? <laughs> 너무 간단하긴 하지만. 지금 자꾸 쿠키랑 누키가 반짝이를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먹으려고 그래가지고 지금 저렇게.
아씨.
<laughs> 쿠키 저거 눈 봐. 지금 반짝반짝해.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식에 똥모자 좀 웃기지 않아?
졸업을 축하합니다.
<laughs> 준비는 끝났고 로기 형 오는 것만 우리 기다려요. 과연 로기 형의 반응이 어떨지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로기야, 나 썬룸으로 와, 썬룸으로.
뭐야? 뭐야?
짜잔!
똥하고 광대가 있는데? 오, 뭐예요 이게? 이게 뭡니까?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앉아보시고요.
어때?
어, 갑작스러워서 너무.
눈물이 났을 날 것 같아?
아니요, 눈물은 날 것 같지 않은데? 아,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준비하셨습니까? 루키도 축하해주려고 여기 올라와 있는 거예요?
잠을 지금 참으면서까지 로기 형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리고 있었어.
안 올라오는 탁자까지 올라왔네?
와우, 감사합니다. 복장도 이런데.
어.
어? 아침에 아빠가 아들 뭐 졸업 축하 안 해줘서 뭐 섭섭하지 않았냐.
어제 졸업식 했는데 가족들이 가서 축하도 못 해줘서 좀 기분이 그러네.
왜요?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아, 섭... 안타깝지 않았어?
아, 너무 아쉽죠.
많이 섭섭했겠네.
어, 그렇게 슬프진 않았는데. 그럼 설마 이게 몰카 빌드업이었습니까? 너무 아빠가 갑자기 뜬금없이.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로기의 고등학교 졸업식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랬나. 네.
끝이 아니다.
잠깐! 잠시만요. 아, 로기군?
네?
졸업장과 상장을 가져와 주십시오.
에?
가져와 주십시오. 빨리 가져와
아니, 갖고 와.
아, 알겠습니다.
주십시오. 네. 자, 오늘 졸업식 행사를 맡은 별빠입니다. 박수! 식순에 의거하여 애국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왜 입고 안 입지? 있지?
학교에서 했어?
코로나 때문에 졸업식이 졸업식이 아니었죠.
응.
졸업식도 온라인 클래스로 진행했어요.
<laughs>
네.
아, 자, 오늘 졸업생인 로기 학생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성현. 네. 네, 이제 대학생입니다.
오!
예! 식순에 의하여 졸업장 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졸업장! 위 사람은 본교 삼 개년의 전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이걸 읽어야 되나요?
박수!
졸업장을 수여.
박수!
아, 감사합니다.
네.
예.
다음은 로기 학생이 받은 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우와!
봉사상. 위 학생은 평소 봉사활동에 앞장서서 어떤 봉사활동을
남자 부회장으로 이 년 동안.
별빠도 모르고 있었던 <laughs> 상장이 또 있습니다.
나도 몰랐어.
또 있어요. 별마와 별빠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빠도 받지 못했던 교과 우수상! 오호호! 언어와 매체 영어입니다.
영어?
상기 교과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두어서 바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English!
Yes.
에멘!
Yes.
어, 미니하고 윤희가 되게 의아해하는데. 다음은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꽃다발 증정은 윤희! 오!
감사합니다. 예.
자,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이제 아빠 엄마도 지금 아직 보지 못했지만 미니 윤희도 궁금하죠?
만 보여드릴게요.
오! 장난 아니에요! 오!
네, 여기 있네요.
오! 아니, 뭐, 뭐, 이, 이런 표, 이런 표정을 하셨어요?
근데 왜? 아, 그니까 머리.
뭐, 큐티예요?
네, 큐티 컨셉이었습니다.
아, 큐티 컨셉. 모델 포즈. 자, 그러면 제 이 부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 부도 있어요?
가족들이 졸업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와주십시오.
아, 이거 따로 읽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윤희부터 나와주십시오.
영상을 위해서 만든 겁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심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아, 보여주십시오.
아, 이거 혼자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큰 오빠에게 우리 멋있는 큰 오빠 졸업한 것 정말 축하해. 항상 오빠 힘든데 놀아달라 해서 미안해. 이렇게 깜짝 서프라이즈도 했지. 내 편지 잘 받아줘.
뒤에도 뭐라고 썼는데요?
오.
아, 못 말한 거 있다. 정말 진심으로 사랑해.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미니군의
미니.
윤희가 이제 놀아달라는 거 미안하다고 했으니까 오빠가 안 놀아줘도 되겠다. 아, 장난이고요.
형아 성인 된 거 축하해. 형아가 날 위해 웃겨주고 놀아주고 같이 자서 고마워. 나 때문에 게임도 못하고 힘들게 해서 미안해. 형아 대학교에서 좋은 친구들 만나고 건강해야 해. 그리고 형 졸업식 가족끼리 못 간 거 미안하고 사랑해.
어.
그림, 그림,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뭐야? 아, 미니가 이제 평소 저한테 하는 거를 이제 그림으로 그려서.
음. 어, 이거 그렸어 아까.
어, 어, 미니가 지금 약간 당황할 때마다 나오는 습관들이 나오고 있는데 눈물이 날 것 같은. 어, 어, 형 어디 가는 줄 아나 봐. 형 아직 안 가. 여기 있어, 네 옆에.
야, 형 학교 멀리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어휴, 어휴.
졸업식 갔으면은 거의 이벤트급인데?
그러니까 울, 어, 코로나가 미니의 울음을 집에서 울게 만들었습니다.
윤희도 약간 감동받은 것 같은데.
어, 왜? 너 왜, 너 왜 울어? 얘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당사자잖아 지금.
야, 야, 나는 안 울고 있는데 지금 제가
어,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니.
동생들 잘 키웠나 봅니다. 음, 우리 아가들 귀엽습니다. 네. 엄마 아빠 편지는 따로 봅니까?
아, 따로 보죠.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이제 아빠는 해야죠.
너무 긴데요, 아빠?
짧게 못 사랑하는 우리 큰아들 로기에게 먼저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고등학교를 졸업한 것을 너무너무 축하한다.
아,
미래의 꿈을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한 것 같아서 아빠가 뿌듯하구나. 특히 올해 고삼이라는 생활이 고삼이라는 생활이 로기에게 많은 추억과 경험이 되었으리라고 생각한다. 캠퍼스의 낭만과 추억, 너의 꿈을 마음껏 펼치는 한 해가 되길.
아빠! 아,
아빠가 기도할게.
괜찮아.
음?
아, 영상에서 그러지 마요. 우리 아빠 원래 이렇지 이런 모습 아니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다시 한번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하고 아빠의 아들로 태어나고
아우, 얘 뭐야.
아니요, 아빠 그만 읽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옆에 있어줘서 감사하고 사랑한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 아빠가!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아빠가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요, 여러분들. 네.
잠시 진행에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래서 로기의 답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선생님이 주신 꽃을 마이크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카메라.
아, 선생님 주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졸업식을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못해가지고 많이 아쉬웠는데 이렇게라도 하니까 너무 좋네요. 우리 가족들 너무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가 보내는 마지막 메시지. 너희들의 가능성은 무한대란다. 졸업을 축하해. 에, 이거는 계속 써먹을 겁니다.
야,
<laughs>
엄마 아빠한테 큰절 올리겠습니다.
아,
성인 된 기념 엄마 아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아빠. 아, 아빠 원래 이런 이미지 아니었는데 갑자기. <laughs>
우리 그럼 가족사진 촬영 한번 할까요?
네.